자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앵그리버드2 난생 최초로 패드 갖다가 방송 외적으로 녹화 조지고 있는 닥터허입니다. 이번이 세 번째가 됐네요. 가디티 킹글은 처음이고 어쨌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참 이번 방송은 저도 오늘이 아마 마지막으로 약이 다 떨어졌을 텐데 감기약이에요. 얼마 전에 감기 기운이 있어가지고 병원 가서 약 받아왔다고 제가 그랬죠. 그거를 이번에 다 먹었는데 방금 전에를 갖다가 다 먹어서 그런가 좀 살짝 졸립고 drowsy하고 아무튼 그래서 방송할 맛도 안 나가지고 오늘 방송 안 켜긴 했었는데 원래는 이 시간대에 키려고 했었는데 말이죠. 아무튼 그래서 이번엔 패드로다가 그냥 방송 외적으로다가 화면 녹화 조지고 있어요. 그러느라 이번에는 좀 많이 약간은 좀 재미없을 해설 방송 위주로다가 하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번 가디티 킹글 부트캠프는 말이죠. 원래도 요즘 들어 요상하게 부트캠프 조회수 많이 나왔잖아. 근데 나는 아직도 좀 잘 모르겠는 게 왜 부트캠프 영상이 조회수가 잘 나오는 거지? 이상하네. 끝에 가면은 계속 가디티 킹글 조회수가 잘 나오거든요? 나는 오히려 그거는 그냥 엑스트라격으로 생각하고 있었거든? 메인은 1일 도전 킹피그 패닉 이쪽으로다가 하고 넌 왜 안 꺼져 이. 아이씨, 아까 빠끄단 하나 날렸잖아. 빠끄단 저딴 데다 날리면은 또 쌉 손해거든요? 우리 이삿짐 센터 사장님께서 아, 이거 안 깨지나요 저거? 분명 앞쪽 깨졌는데 뭐야, 무슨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인체 신비요? 왜 저렇게 슈퍼하게 균형이 유지되니까 꺼져 이. 이거는 중요한 게 그거예요. 균형을 무너뜨리는 거. 그리고 기믹을 최대한 활용해가지고 모든 구조물에 최대한 많은 데미지를 입힌다기보다는 사실 맞아요. 궁극적인 목적은 돼지들 전멸시키는 거고. 원래 1탄에서도 그랬잖아.
좋아, 여기다 할 한번 써볼까? 나이스 샷! 오, 야. 야, 졸대 뻔해. 저기 그냥 바닥에 박았으면 어쩔 뻔했냐 싶긴 했는데. 오, 그래, 스트라이크? 아주 좋은 소식이구나. 여러분 보셨죠? 할은 이렇게 쓰는 거예요. 할장인이 직접 선보여드리는 할 쓰는 방법입니다. 메모하세요. 이거 보신 분들은. 잠깐만, 이렇게 되면은 해설 방송도 안 나오는 거 아니냐? 나 이렇게 침묵까지 껴버리게 되면은. 사실 방금 전에 틸다가 있는 게 제일 좋기도 하고 이거는 또 빠끄 다니는 게 제일 좋았네, 젠장. 근데 오늘따라 왜 이렇게 스텔라가 많이 나오지? 아무리 추가적으로 들어왔다고는 하지만은, 그죠? 좀 많이 나오는 거 아니니? 이거는 뭔가 빠끄단이 필요한 게 많았던 것 같은데 마틸다 이제 나왔네. 쏴주죠 뭐. 원큐에 다 처리되면은 어쨌든 좋잖아. 그리고 이제 보니까 뭔가 좀 대체적으로 그런 것 같기도 한 것 같아요. 대체적으로 설산 코발트 고원이나 할로윈 대나무 숲 쪽이 좀 난이도가 쉬운 테마로다가 좀 정평을 받는 것 같은 그런 것 같은 감이 없잖아 있기도 합니다. 그도 그럴 것이 또 모든 챕터 테마들 한 번씩 골고루 나온 22년도요? 23년도요? 거기 나온 8개 중에서 또 나름 난이도 조절격인가 해가지고 할로윈 대나무 숲인 햄싱키랑 설산 코발트 고원인 다돼지에서 6천방 나왔잖아. 다른 데는 다 방 5개짜리인가 그거 뜨고, 뭐 다돼지는 방 4개짜리도 뜨긴 했지만은 어쨌든 그래, 이러고 가끔씩 방송 켜기 좀 기분이 안, 방송 켤 기분이 아닌 날에는 가끔 이렇게 그냥 가볍게 녹화 방송 조지고 올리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네요. 패드로 하니까 뭔가 시야도 넓어진 것 같고 또 이것도 나름 나쁘지 않은데? 가끔씩 방송 켤맛 안 나면은 이렇게 좀 하겠습니다. 이렇게 그냥 패드로 갔다가 촬영 모드로 영상 찍어서 올리든가 할게요. 안 그래도 폰은 또 그건 다음번에. 엔딩이 너무 길어지면은 또 늘어지는 게 있어가지고 일단 이번 영상은 이쯤에서 마치도록 할게요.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. 닥바 닥바 그리고 230, 드디어 구독자 230명 찍었네요, 여러분. 예, 구독해주신 230명 모두 모두 대단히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닥터허 방송에 더 많은 구독자가 함께 하시기를.